아주 어느 날 하늘에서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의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축복합니다. 은사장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은사를 시작하면서 십이 장에서 모든 일은, 모든 일은 한 성령이 행하여서 그의 뜻을 각 사람에게 나누어 줬다. 그러니까 존 오웬 목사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 노란색으로 만든 것은 성령 하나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순으로 성령이 모든 걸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어, 실제적으로 성령이 지금 모든 시공간 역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예수에게 모든 구원 복과 영생을 줬는데 우리와 묶고 있는 띠가 성령이다. 그러니까 예수의 복이 시공간적 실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흐르도록 하는 것이 성령이다. 그래서 우리가 은사장을 얘기하면서 십이 장 초반에 한 성령이 그 뜻을 행하기 위하여 각 사람들에게 나눠졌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다. 그리고 이제 십삼 장에 성령의 그 본질적인 사랑을 얘기하고 있고, 이것이 이제 어떤 식으로 실현돼야 될 것인가를 십사 장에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지난주에는 어떤 성령의 은사를 우리가 가졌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적용면에 있어서 교회의 그 공동체 권위, 질서, 오늘 본문은 품위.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인격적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인격적, 우리가 성품적, 속성적, 신의 성품에 이른다 그래요. 근데 이 신의 성품을 예수를 모르면 윤리도덕으로 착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를 알아야 돼요. 예수를. 그래서 최종적 우리의 생명의 씨는 예수다. 예수 닮은 게 교회다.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에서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삼십 절 삼십사 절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크심과 부요함과 풍성함은 어떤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이것이 내 잘난 모습으로 드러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우리가 대표성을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축구를 내가 잘해. 그 대표가 이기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나만 잘하면 안 되잖아요. 모든 운동 경기가 마찬가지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전체가 이기도록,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우리 어떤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지금 중요해요. 지금 은사 적용이 오늘 이제 마지막이에요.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교회 권위와 질서 유지라는 동일한 맥락에서 이제 이 은사를 참 어렵게 비유해요. 누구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자의 일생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자라는 것은 교회의 여자는 어떤 방언과 예언에서 은사의 우월의 문제가 아니었잖아요. 적용에 있어서 방언은 개인적이고 예언은 전체적이라는 의미에서 방언의 일만 마디보다도 예언의 다섯 마디가 낫다. 방언을 하지 말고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려면은 통역한 자가 있게 해라. 그런 얘기를 했던 것처럼 여기 여자가 갑자기 등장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잘못하면 갑자기 왜 여자가 등장한가 그럴 수 있겠지만 사실 은사를 여자로 표현한다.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한국의 여성의 그 한을 품는 노래가 동백 아가씨라고 그래요. 그래서 동백 아가씨가 저는 사실 우리 어렸을 때 이제 유행했잖아요. 그래서 그게 금지곡이 됐다고 그래요. 그 뭐야 그게 어떤 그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첫 시작이 뭐냐면 헤일 수 없는 수많은 밤을, 수많은 밤을, 그러니까 이 은사의 가장 중요한 건 절제력이잖아요. 여자의 그 한이라는 것은 참 어머니는 강하고 여자는 약하다 그러잖아요. 여자처럼 어떻게 보면 그 아름다움과 또 헌신과 또 이건 물론 이제 여자는 우리 교회를 예칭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또 여자의 미덕은 뭐예요? 절제예요. 자제. 남편 때문에 참아야 되고 또 자식 때문에 참아야 되고, 참 어떻게 보면 야 어떻게 이 은사를 마무리하면서 여자로 비유하고 있는가. 저 개인적 생각이에요. 네, 뭐 주석에도 이런 말은 안 나왔지만 제가 생각에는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잠깐 그 동백아가씨 가사를 찾아봤어요. 내가 외우지는 못하는데 그 서두가 그러더라고. 헤일 수 없는 수많은 세월 그 기다리고 잠을 못 자고 그 한이 빨갛게 되는 동백꽃을 이렇게 비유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우리의 은사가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런 의미에서 여자는 잠잠해라. 교회 안에서. 은사는 잠잠해라. 다시 말하면 그 여자는 보이지 않게 남편을 위해서 살잖아요. 어머니는 그 자식을 위하여 일생을 바쳐 살잖아요. 우리의 은사의 본질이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여자의 인권은 억압되고 무시되었던 시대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는 그리스도 복음에서는 여자들에게 자유함을 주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교회 안에서 여러 분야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 세기 당시에는. 어, 결국 여성들은 그러다 보니까 자유를 오용하든지 또는 남용하든지, 그리고 막 여성들이 너무 무분별하게 질문을 하고 또 무분별하게 발언을 하고, 그래서 당시에 예배의 분위기가 좀 혼란을 초래했다고 그래요. 이 은사를 왜, 왜 여자로 비유하고 은사장이 마무리되고 있는가? 절대 여자의 어떤 그 인격적 차별을 얘기하지 않다는 거예요. 동백 아가씨란 그 가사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여자는 정말 강하잖아요. 어, 남자는 산모의 고통을 겪지 않잖아요. 그리고 여자는 그 한 남자를 위해서 일생을 바치잖아요. 그리고 어머니의 헌신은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자기 먹을 걸 안 먹고 다 남겨왔던 그런 그 절제력, 그리고 그러한 헌신, 뭘 지금 비유하고 있다고요? 은사의 본질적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자들은 잠잠해라. 그리고 배울 것이 있으면 교회 안에서 떠들지 말고 집에서 남편에게 물어와라. 오늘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은사는 교회라는 무대에서 그 여자는 교회 안에서 잠잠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인격적 우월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내용적 의미에서 그 여자의 위대함, 그 여자의 헌신, 어머니들의 헌신. 그러나 많은 것을 절제하고 또 여자는 특히 자기 이름을 낼 수 없잖아요. 항상 여러분들은 남편, 그런 것처럼 은사도 그런 의미로 사용돼야 된다. 그래서 기가 막히게 이 성경은 여자와 또 마지막 절에 품위와 질서를 지켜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한국 교회를 이끌어온 것이 어떻게 보면 여성들의 공로라고 볼 수가 있어요. 훨씬 교회 여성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헌신하고 봉사하죠. 물론 장단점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삼십구 절에 아까 우리가 서두에 예언과 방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그러니까 방언에 우리 이미 공부해야 했잖아요. 방언 자체를 부인하지 않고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성 자체를 부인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성이라는 존재에는 이따 잠깐 얘기가 있지만 여자의 머리는 누구라 했어요? 남자라 그랬잖아요. 남자의 머리는 누구라 했어요? 예수라 했잖아요. 예수의 머리는 누구라 했어요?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우리 다 잊어먹었나요? 십일 장에서 공부해 왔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 여자는 가장 헌신을 많이 해요. 가정에서. 가장 희생을 많이 합니다. 가장 위대해요. 가장 아름다워요. 근데 자기의 모든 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어떤 모습, 그런 의미에서 아마 오늘 본문은 여자로 비유하고 있지 않는가. 저는 나름대로 해석가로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이 하나의 어떤 유익과 덕을 끼치는 부분에서 예언과 비유되지 않기 때문에 예언의 다섯 마디가 방언의 일만 마디보다도 낫다고 했지만 그렇다 해서 그 방언을 금하지는 말라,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언과 방언도 많은 오해와 부작용도 있지만 그러나 성경 해석은 교회의 유익과 덕을 위하여 예언을 더 사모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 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관계에서 그 방언 자체를 금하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전히 오늘 은사를 마무리하면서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해라. 그러니까 여자라는 것은 결혼하게 되면은 여러분 알잖아요. 여자는 결혼하면은 남자의 권위와 질서에 예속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 남자 성을 쓰는 거예요. 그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품위, 인격. 여러분 그 대기업이나 이렇게 뼈대 있는 가문에 가면은 며느리들 그런 거 엄청 따지잖아요. 어, 우리 예를 들면 그 연예인들이 대기업 결혼 가지고 힘들어 하잖아요. 그 품위, 인격, 또 어떤 성품, 그리고 그 옛날 어머니들 요리사 그 유명하신 분도 시집 가서 말 들어보면은 정말 고생하셨더라고요, 여자들이. 그 고생을 하는데 절대 자기 소리를 한마디 못하고 시부모들이 뭐 할아버지, 요즘이야 이제 그렇지만 그런 어떤 뉘앙스를 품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은사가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헌신하고 봉사해도 그 여자의 일생이 자기 이름을 나타내지 못한 것처럼 은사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가정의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그 일평생을 헌신하고 봉사하지만 자기 이름은 나타나지 않는 것처럼 은사의 본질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오 절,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어다. 부부란 하나이고 하나의 머리는 남편이기 때문에 항상 여자는 남편이 대표자라는 질서를 놓치면 안 되는 것처럼. 그래서 에베소서에도 보면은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우리 앞절 한번 가볼래요? 십일 장 삼 절. 우리 이미 공부해왔던 내용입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다. 어떤 인격적 우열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셔가지고 권위와 질서로 보존해 가기 때문에 교회에서 은사를 사용할 때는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기 때문에 그 여자의 머리는 남자인 것처럼, 그래서 남자에게 물으라, 교회에서 잠잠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항상 그 주님의 권위와 질서의 영광이 드러나야지, 여자가 자기 잘난 체 하면은 안 되듯이 절대 여러분 여자를 어떤 인격적 우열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시 어떤 사회적 분위기 또 그런 어떤 관습에 비례해서 오늘 본문에 여자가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남편과 함께 하나가 되어 이루어야 할 그 권위와 질서가 있듯이 교회 안에서도 은사가 그런 것처럼 항상 남편에게 영광을 돌리고 또 남편에게 다소곳하고 가정에서 굳은 일은 다 하지만 자기 이름을 드러낼 수 없는 그 요리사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의사하고 결혼하신 분, 그분도 결혼해가지고요 같이 밥을 못 먹었대요. 그리고 먹다 남은 밥을 먹었대요. 그렇게 유명해도. 그리고 남편의 그 의사 집안이었기 때문에 말을 못했대요. 말을 못해요. 근데 그 시, 시누인가? 그 남편 여동생을 뭐라고 그래요? 그분이 또 의사 공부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냉수 한 그릇 주세요. 제 물, 물 좀 주세요. 그러면 네 하고 문 앞에다 물을 떠놓고 뒷걸음쳐 나오고 그렇게 헌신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 이름을 나타낼 수 없는, 자기의 어떤 의견을 주장할 수 없는, 참 은사의 어떤 그 마무리가 여자로 상징되고 있다는 거, 너무나도 참 대단한 비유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은사를 사용할 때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 몸의 지체로 그 권위와 질서 안에서 봉사하고 순종하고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 이미 공부했잖아요. 만약에 이 은사가, 생각해봐, 여자가 그 집에 들어가지고 막 잘난 체하고 남편보다 더 우월해 보이고, 아주 적절한 표현이에요. 우리 방언에서 얘기했잖아요. 방언이 교회의 덕이 되고 유익이 돼야 되는데 막 샬라샬라 하면은 뭐라 했어요 지난주에? 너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외국인 취급하지 않느냐. 왜 전혀 못 알아먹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은사장입니다. 이 은사의 마무리에서 오늘 본문에 여자로 비유하고 있다는 거, 참 저는 개인적으로 대단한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처럼 남자와 여자란 인격적 우월의 관계가 아니라 권위와 질서의 차원에서 피차 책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여자는 교회에 잠잠하라면서 남자에게 물어와라 여러 가지 얘기하면서 사십 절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남편들은 절대 권위와 폭력으로 유지하지 못하고 여자는 권리를 주장함으로 남편과 대등한 위치를 차지할 수 없는 것처럼 그 남자와 아내와 관계 속에서, 또 어머니와 자식의 관계 속에서 그 어머니는 예수님을 빼놓고 가장 존경스러운 사람, 우리 어머니잖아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어머니가 그렇다 해서 돈을 많이 가졌냐, 많이 배웠냐, 아닙니다. 그래서 기독교도 마찬가지 성품적이라는 거예요. 인격적이라는 거예요. 신의 성품, 예수 닮은 거예요. 이게 아니면 가짜입니다. 교회의 모든 본질이 그래 안 가면 그건 가짜예요. 예수를 닮고 있느냐. 그 여자의 일생, 수많은 세월, 한많은 세월, 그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도 참 고생하지만 우리 어머니의 여자의 헌신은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 자식을 위해서 또, 또 최고의 인간으로서의 아름다움은 여성이 다 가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말 못하고 참고 견디고 순종하고 헌신하고 또 나름대로의 그 품위를 지켜야 되고 인격을 지켜야 되고 또 최고의 권위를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그 얘기하더라고. 상에 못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먹다 남으면 그 밥을 먹어야 되고, 아예 그 대학을 나오고 그런 부잣집 명품 있는 의사집에 갔어도 그 상에 앉지도 못하고 혼자 저기에 쪼그려 있다가 그 먹다 남은 밥을 먹어야 되는. 그리고 한참 동생이 물 하면은 물 떠다 놓고 물 갖다 놨습니다 하고 뒷걸음쳐 나오고. 은사의 본질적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남자와 여자 관계, 목사와 성도 관계, 모든 관계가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권위와 질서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먼저 권위와 질서를. 저는 미국이 큰형님 역할을 잘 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큰형님 역할도 내 이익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게 무너지면요, 여러분 이제 보세요. 힘들의 전쟁에 질서가 깨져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영향이 우리 가정, 우리 다 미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지금 그 은사와 관계 속에서 결국 이 여자로 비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의 최종적 결론이 여자는 교회에 잠잠해라. 제가 충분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그와 더불어서 여자는 복종해라, 순종해라. 그래서 본회퍼 그 신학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믿음과 순종은 떨어질 수 없는 하나다. 믿는 자들만이 순종할 것이며 순종하던 자들만이 믿게 될 것이다. 또 야고보서에 보면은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 그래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그 신앙이 이러한 권위와 질서에 있어서 품위와 인격을 갖추고 성품을 갖추고 또 우리가 그 권위에 복종하고, 우리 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주님을 아는 게 여러분 영생이라는 거예요. 주님을 아는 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이걸 인카네이션이라고 그래요. 모든 걸 비우고 왔어요. 그리고 그 죄인을 위하여 온갖 아픔과 고통을 감당하시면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제가 새벽에도 그런 얘기했지만 하나님을 잘 알아요. 근데 우리가 놓친 부분이 뭐냐면은 교회는 예수와 신비적 연합을 이뤘어요. 그러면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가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의 삶은 뭐예요? 예수 닮은 거라는 거죠. 이 부분을 우리가 놓친다는 거예요.
뭘 했다 안 했다가 좋아요. 좋아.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예수의 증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에 대해서 생각나게 하리라. 나에 대해서 기억나게 하리라. 그러면 내가 부활의 삶을 산다는 것은 예수 닮는 거라는 거죠. 어. 이러, 그게 바로 증인이고 그게 복음이라는 거죠. 우리 주님이 그 은사의 최종적 증언을 했어요. 여자의, 여자의 일생처럼 가장 집안에 헌신 많이 하고 가장 섬겨주고 가장 아픔을 감당하자, 여자가. 왜? 산모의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생명을 잉태하잖아요. 그러나 그 여자는 일평생 말 한마디 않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헌신하다가 훈장 흰머리와 주름살만 열렸다가 끝까지 말 못하고 가시잖아요. 우리 어머님이 그랬거든요. 우리 어머님이 속으로 중얼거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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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해가 가요. 이제 조금씩. 나도 나이가 먹어가나 봐. 우리 어머님이 그 말 못할. 그러면서 그래도 내가 제일 어렵게 보였나 봐. 그 구남매 형제가 있지만 장판에 만 원짜리를 모아놔. 돌아가실 때 나 양복해달라 그랬대. 그래서 우리 내가 갔더니 우리 형이 그 특별히 나에게 삼십만 원인가 오십만 원인가 챙겨줬던 기억이 나요. 나는 모르고 갔죠. 돌아가셔서. 그 갔는데 이제 우리 나도 모르게 그런 얘기를 했나 봐요. 죽더라도 어디 돈이 있으면 양복해주라. 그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런 것처럼 은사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내가 헌신하고 희생하고 고난을 당하지만 주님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입을 열지 않았던 것처럼 이게 질서고 이게 권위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면 금방 뭐가 망할 것 같지만 그런 예수를 닮았을 때 또 성령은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그 성령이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역사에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은사란 사랑을 위하여 사용되는 도구로서 나를 치장하지 않고 내 욕심을 채우지 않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그 사랑의 헌신. 그래서 은사는 봉사적이고 헌신적이다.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또 누구처럼? 여자처럼, 어머니처럼. 은사의 본질이에요. 이제 은사장이 십사 장으로 끝납니다. 이제 십오 장 가면 부활장으로 연결됩니다. 이처럼 은사를 하나님께서 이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게 하여 우리 모두에게 특별히 그 은사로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시고 여러분의 각자의 헌신을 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잖아요. 우리가 교회 일하다 보면은 외로울 수 있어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왜 로마서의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 자신이에요. 그러면 성경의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 자신이 우리 온 거예요.
은사는 하나님 자신이에요. 우리 주님이 오셔가지고 그토록 조롱을 받고, 야, 너 하나님의 아들이냐 내려봐라. 침을 벗고 뺨을 때리고 옷을 벗기고 창으로 찔림 당하고 가시 면류관을 쓰고 십자가를 지고 수없는 조롱 수치 멸시를 당하지만 하나님이 마지막 기도가 뭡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교회 일을 감당한다는 게 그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누가 했다 안 했다가 아닙니다. 누가 이렇기 때문에 이런 이유가 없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외롭고 고독한 길을 가는 것이 신자의 길이라는 거예요. 교회의 가장 중요한 거, 예수와 신비적 연합을 이뤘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예수의 삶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도 예수 닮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꼭 우리가 은사라는 것이 뭐 특별한 걸 뭘 받았다는 게 아니라 우리 존재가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어진 선물이잖아요. 여러분의 일생이 선물이고 여러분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은혜로 허락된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 그 선물을 활용할 때 오늘 은사장을 마무리하면서 여자로 우리 예수님이 복종했던 것처럼, 그리고 마지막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이러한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각자에게 부르셨고 여러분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고 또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고 또 여러분 각자의 뭐 교회에 사사로운 일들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맡은 일, 그거 다 하나님이 줬다는 거예요. 특별하게. 내가 특별하게 방언을 못할 수 있어요. 내가 특별한 어떤 은사를 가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존재 자체가 금보다 귀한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걸 아시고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뿐만 아니라 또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내 존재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우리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도 그 길을 가고 있지만 우리 어머님들이 그랬던 것처럼 가장 큰 산모의 고통과 전적인 자녀를 위한 헌신. 어디 잔치집 가면 여러분 기억나잖아요. 하나도 안 먹고 그대로 가져왔잖아요. 나는 그게 너무 생생해요. 그러니까 항상 어머니 어디 갔다 오면 기다려주고 그 자기 먹을 거 안 먹고 갔다, 가서 와서 자녀에게 해주고 집에 온갖 굳은 일은 다 하시고, 그러나 결국 받은 훈장은 뭡니까? 이마에 주름살, 흰머리.
그리고 우리 어머님은 말없이 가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 여자로 이 은사의 마무리를 얘기하면서 교회에서 잠잠해라. 그러면서 사십 절 모든 것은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꼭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는 은사의 진정한 믿음의 승리가 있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